어린 분들은 모를 거예요.
네. 그래요?
제, 어린 제가 어리다고 할 정도면은 이제 십 대 초반, 중반 그분들은 아마 모를 거예요.
어리다는, 네. 어, 네네. 어떤 거죠?
스티커 사진
스티커 사진 아직도 있지 않습니까?
아마 모를걸요, 대부분.
어, 아닌데?
어, 진짜?
그, 네. 제가 최근에도 길 지나가다가 이제 깔끔한 그런 오락실 같은데 보면 일본 기계들 엄청 이렇게 깨끗하게 나와 있는 스티커 사진 기계가 있던데.
예, 있죠, 있죠. 그게 있어요?
아직도 있어요.
이야, 난 한국에서는 없어진 줄 알았어요.
음, 있어요, 있어요. 어쨌든,
그 스티커 사진에 관련된 이야기예요.
네.
찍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음,
그게 막 세 명, 네 명이 들어가가지고 막 포즈 취하고 찍고, 예, 나오잖아요, 아래.
그렇죠. 그렇죠. 저도 찍어봤죠. 음,
근데 인천에 어느 모 역 근처에 스티커 사진기가 있어요.
네. 네. 네.
지금도 있을 거예요.
어,
이 년 전에 확인하고 못했지만 아마 지금도 있을 거예요.
네.
그 기계는 아무도 안 써요.
근데 왜 있지?
관리도 안 하는 것 같아요.
상태를 봐서?
예.
어,
근데 밖은 진짜 막 더럽거든요.
어,
근데 안은 신기하게 진짜 깨끗해요.
어, 네.
안에는. 이걸 왜 안 쓰냐?
네.
사진기.
사연이 있네.
예. 어느 회사의 신입사원들이 그 앞을 지나가다가 어느 여자 사원이 그 스티커 사진 기계를 본 거예요.
네. 네.
술이 좀 취해 있었나 봐요. 그 무리가, 그 무리가, 그 신입사원 무리가 한 네 명 정도 됐었는데 남자 두 명, 여자 두 명이었어.
여직원이? 아, 전체 다가? 음. 네. 네.
아, 우리 저거 한번 찍어보자.
음.
오랜만에.
네.
찍었어요.
네.
그러니까 아마 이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프린트에 종이가 제대로 들어가면은 이제 프린트 될 때 제대로 나오잖아요.
네.
종이가 제대로 들어가야지.
그렇죠.
근데 만약에 종이의 중간 부분이 접혀 있거나 하면은 프린트가 제대로 안 되잖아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자, 여러분들 지금 화면을 잠깐 집중해 주세요. 자, 지금 보시는 사진과 같이 이렇게 종이가 똑바로 펼쳐져 있어야지 똑바로 출력이 됩니다.
프린트, 예.
똑바로 출력이 되는데 어, 종이가 지금 사진과 같이 중간이 씹혀져 있으면 이게 씹혀져 있는 부분 빼고 인쇄가 되죠. 그죠? 이해하시겠습니까? 네, 그래서요.
그렇게 종이가 세팅이 돼 있었나 봐요.
아, 씹혀서.
예, 스티커 사진에.
음.
그래서 이제 여섯 장이 나왔는데 두 장, 아, 여섯 컷, 여섯 컷, 예, 여섯 컷 정도가 나왔는데, 예, 그러니까 사진이 씹혔잖아요.
네. 여섯 장입니까? 여섯 컷입니까? 한 장에 여섯 컷? 한 장에 여섯 컷이 나왔는데, 네. 네.
근데 제대로 나온 사진이 세 장밖에 없는 거예요.
네.
인원은 네 명인데.
음.
아, 이걸 어떻게 분배할까 하다가 남자 사원이, 아, 그럼 조금 여기 씹힌 거는 제가 가져갈게요 이러고 그걸 가져갔어요.
네. 음. 음. 음.
뭐 세 장 이제 나눠 가지고 두 장은 이제 되게 많이 씹혀가지고 그냥 버렸죠.
네. 버리고.
버리고.
어.
그, 그 다음날 그 씹힌 사진 가져갔던 남자 사원이 교통사고를 당한 거예요.
네.
왜?
어디가 다쳤대요? 이러고 물어보니까 그 상반, 그러니까 상위에 있는 갈비뼈 부분 있잖아요.
음. 네.
거기가 아예 아작이 난 거예요.
으.
그래서 전치 십이 주? 십육 주?
<gasps> 대형 사고네.
예, 뭐 네 달, 네 달 정도.
음, 음,
어, 되게 불쌍하다. 어, 좀 어떻게 그런 일이 났대? 이러고 넘어갔어요.
음. 네.
뭐 병문안도 가고.
네.
그리고 이제 이 주 정도 뒤에 그 같이 사진을 찍었던 여자 사원 한 명이 손목이 부러진 거예요.
음. 네.
물병을 나르다가.
헐.
이쪽 손목이 부러진 거예요. 뭔가 이상하다.
음.
왜 자꾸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지? 이러고 그 여자 사원이 신기하게 여겼어요.
음. 음. 음.
되게 이상하다 이러고 무슨 뭔가 있나? 이러고 그냥 넘어갔어요.
음. 마각이었나?
마가 꼈나 이러고 넘어갔어요.
어.
근데 이제 그 남자 사원 병문안을 갔을 때 그 다음 날에 그러니까 며칠 뒤에 병문안을 갔는데 그 우연히 그 사진기, 그러니까 핸드폰 뒤에 스티커 사진 붙, 붙여져 있는 걸 본 거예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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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핸드폰 뒤쪽에.
핸드폰 뒤쪽에.
음.
근데 사진이 씹혔잖아요.
네.
근데 그 부분이 신기하게도 그 남자 사원이 다친 그 부위랑 정확히 일치하는 거예요.
네. 음. 하얗게 됐겠네, 사진이.
하얗게. 그러니까 인쇄가 아예 안 된 거니까.
그치.
혹시 하고 그 사진에서 여자 사원 사진을 봤어요.
음. 아, 씹힌 부분 있나 없나?
씹힌 부분을. 예. 근데 그 남자 사원의 어깨 동무를 이렇게 여자 사원이 하고 있었는데 정확히 왼손목이 씹힌 거예요.
네. 네.
사진에.
아, 씹혀서 안 나왔구나.
사진에 안 나온 거예요.
와.
그래서 오, 내가 생각하는 그게 맞나? 이게 혹시 뭐 저주인가 이게?
오. 음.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나나?
네.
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
네.
그러면은 내가 버린 두 장, 그 씹힌, 완전 씹혀가지고 쓸 수 없는 사진, 그것 때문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 아닌가.
네. 음. 어.
솔직히 이게 믿기지가 않잖아요.
음.
넘어갔어요. 우연의 일치겠지.
음.
우연의 일치겠지 하고 넘어갔는데 건강한 남자 사원, 회사에 다니고 있던 다른 남자 사원이 교통사고를 또 당했어요.
네. 네. 그때 일행이었나요?
예, 남자 둘 여자 둘이었잖아요.
아, 네.
어깨가 이쪽은 탈구가 되고 이쪽은 박살이 나는 거예요.
와.
그러니까 왼쪽은 탈구가 되고 오른쪽은 박살이 나는 거예요.
음.
화물차를 운전하고 있었는데 마주오는 승용차랑 부딪힌 거죠.
네. 어.
아, 이게 진짜 뭔가 있다 해가지고 그 사진기 다시 갔어요.
음. 음.
혹시 그 있나? 남아있는 사진이 있나?
음.
근데 그 두 개가 진짜 그 쓰레기통에 있는 거예요. 아직 남아있던 거예요.
아직까지 얼 <gasps> 관리가 아예 안 되는 거네.
한 달 정도가 지났는데 그 사진을 이제 버려진 두 장을 이렇게 들어봤는데 정확하게 그 어깨 탈구되고 어깨 한쪽 박살났는 남자가 씹혀가지고 어깨 위로 아예 안 나온 거예요.
음. 어우.
무섭잖아요.
그쵸.
근데 남은 사진을 봤는데 자기 얼굴에 여기가 이렇게 씹혀져 있는 거예요.
네. 어, 여자?
반이. 예. 그러니까 그 배트맨 악당 중에 투페이스라고 있어요.
어.
그 사람처럼 이렇게 반이 이렇게 씹혀져 있는 거예요.
어.
정확히 반.
네.
아, 내가 이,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르겠다.
어.
어떻게 하지?
음.
하다가 이제 엄마, 엄마한테 이제 도움을 청했어요. 엄마, 내가 이런 이런 일이 있는데.
엄마가 혹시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음.
믿기진 않겠지만 이러이러한 일이 있어.
음. 아, 상담을 했구나.
근데 이게 다 실제로 일어났어.
음.
어떻게 할까?
음.
그러니까 야, 그럼 어디 종교에 한번 의탁해보자 해가지고 뭐 절 가고 교회 가고 뭐 성당 찾아가고 했는데 뭐 없어요.
음. 음.
뭐 방법이 없지.
방법이 알 수도 없고.
근데 뭐 알 수도 없고 뭐 갑자기 목사님 대뜸 찾아와서는 제가 얼굴이 반쯤 날아가게 생겼는데 어떻게 할까 이러면은 뭐 목사가 뭐라 그래요.
음. 음. 이런 일을 겪었습니다. 어. 음. 그렇죠.
어. 결국에는 무당을 찾아갔어요. 무당이 딱 들어오자마자
거긴 왜 갔어?
이러는 거예요.
어.
당황하잖아요.
네.
저게 뭔 소린가?
어.
그 무당이 설명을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안 가는 건 다 이유가 있고 사람들이 안 쓰는 물건도 다 이유가 있는 거야. 그런 데를 넌 굳이 가가지고 일을 벌였구만 벌였어.
이러는 거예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그 사진을 여섯 장을 다 가지고 와라 이러는 거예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오, 오, 네 이러고 일단 그 주순 사진 두 장 있잖아요.
네. 음.
그걸 딱 일단 여기 두 장하고 제 사진 한 장 있어요 하고 딱 드렸는데 그 두 장을 딱 보자마자 이 불길한 걸 어딜 나한테 줘 이러면서 다시 던지는 거예요.
음. 오.
쥐가 가져오라고 했는데 어, 그럼 이거 어떻게 하지 이러니까
그니까.
네가 불태워서 그 나온 재를 네가 마셔야 돼.
이러는 거예요.
오.
그 두 장.
네.
하라는데 어떻게 반신반의로 마셨어요.
음. 음.
잿물을.
음.
남은 사진들 다 가지고 와.
이랬어요.
음.
다 병원에 있잖아요. 자기 빼고 세 명은 다 병원에 있잖아요.
아.
그래서 병원을 돌아다니면서 말도 안 되는 이유를 막 설명해가면서 사진들을 다 뜯어서 회수를 해왔어요.
음. 네.
그래서 다 줬어요.
음.
찍혀있는 사진을.
음.
그래서
이걸 내가 태워서 아무도 모르는 산 아래쪽에다 묻을 테니 이제 그런 일들은 일어나지 않을 거야.
불 태우고 이제 가보래요.
마시라는 건 어떻게 됐어요?
자기는 그냥 마신 거지. 자기가. 그 여, 여자 사원이.
마신 거랑 다른 사진들인가 그러면?
예, 다른 사진. 그러니까 세 장은, 세 장은 내가 가, 그 여자 직원이 가지고 있었잖아요.
아, 그 사람, 네. 멀쩡한 거.
멀쩡한 거. 그러니까 한 장 멀쩡한 거, 그다음에 두 장 그 주순 거.
아, 음, 음.
그 기계에서 남은 두 장.
네네네.
그리고 남은 세 장은 다른 사람들한테 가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 세 장을 다 회수해 온 거예요.
아, 그러니까 자기가 이렇게 들고 있던 거는 태워서 마셨고 회수해온 세 장을 무속인이 묻겠다.
자기가 마시고 무다, 예, 무슨 묻겠다 그런 거지.
어,
그리고 이제 복채 주고 나왔어요.
네, 네,
나왔는데 처음 사고 당했던 남자 있잖아요.
네.
그 생각을 해보니까 뭔가 이상한 거예요.
갈비뼈 다쳤던?
어, 그 사람이, 그 사람 사진은 좀 씹혀가지고 갈비뼈가 나갔는데 그것까지 태운다는 건가?
네. 음,
라는 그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음.
근데 이제 이튿날에 그 무당한테 전화가 왔어요.
음. 네.
너 지금 나한테 무슨 사진을 준 거야?
찾아갔지 다시. 그러니까 그 사진 있잖아요.
음.
여기 그 남자 있는 거예요.
음. 갈비뼈 씹힌.
예, 갈비뼈 씹힌 사진.
어.
그걸 왜 저한테 물어보세요? 도사님이 가져오라 그래서 좀 가져왔는데 이러니까
이건 당사자가 태워서 마셔야 돼. 그 사람 보고 이쪽으로 오라고 하든가 아니면 직접 태워서 마시라고 전해.
이러는 거예요.
음.
어이가 없잖아요.
음.
예, 알겠습니다. 이러고 사진을 다시 받아갔어.
음.
받아갔는데 무당 손이 이상한 거예요.
음. 손?
손이 이상한 거예요.
음.
여기를 좀 저는 것 같아요. 이 손을. 그 여자 직원이 이쪽 손이 부러졌잖아요.
음. 네네네.
정확히 그 부분을 여자 무당이 이렇게 손을 저는 거예요.
어? 왜 그래?
그래서 이 뭔가 관계가 있나 해가지고 이제 그 남자 직원한테 찾아갔어요.
어. 네.
이걸 네가 태워서 마셔야 된대. 누가 마셔요?
허허.
마셔야 된대.
음.
그래서 막 억지로 권유하고 막 그래가지고 마셨어요. 그 이제 뭐 그 뒤로 자기가 이제 무슨 해가 안 일어나니까 어 됐나 보다.
음. 음.
용하긴 용한 무당인가 보다 이러고 룰루랄라 지내고 있었는데 이쪽 손 다친 여자 직원 있잖아요.
음. 네.
그 여자 직원이 퇴원을 했는데 퇴원하고 출근 첫날에 다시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네. 네. 뭐야?
그래서 갈비뼈 부분이 아작이 났어요.
음.
똑같은 부분이.
왜 그러지?
그래서 무당한테 다시 찾아갔어요.
음.
그러니까 그 무당이 그 사진 어떻게 돼 있었는지 기억나니? 그래서 어, 무당도 보지 않으셨냐고, 여기 이렇게 사진 찍혀가지고 갈비뼈 부분이 안 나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상체 부분이 안 나와 있었다.
음. 음.
그러니까 그 여자도 안 나와 있었냐, 그 부분이.
음.
어, 그렇다. 그러니까 그거를 왜 여자한테도, 여자도 같이 그걸 마셨어야 되는데 왜 그걸 넌 그 여자한테 안 말했냐 이러는 거야.
음. 아, 설명을 좀 띠리하게 했는가 보네.
어, 그걸 왜 그런 거냐 이러니까 어떤 무언가를 기록하는 초상화나 사진 같은 것에서 어떤 무언가가 찍히거나 아니면 내 신체 부분의 일부분가 안 나온다는 거는 그 부분이 이제 곧 없어질 부분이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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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러니까 뭔가 원령이 깃들어 있다거나 저주를 받은 건데 그거를 이제 해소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그 사진을 태워가지고 그 혼령을 위로하는 방법밖에 없는데 그 여자는 위로가 안 됐으니까 계속 저주를 건, 거는 거다.
음. 어.
그런 거래요.
아.
그래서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 그러니까 그 사진을 태워서 남은 잿물을 그 남자가 다 마셨지 않았냐.
음.
그렇다. 그건 방법이 없다.
아, 그러면 세 명이 각각 그 사진을 마신 게 아니라, 태워서 마신 게 아니라 그 남자만 마시고 끝내버렸네.
그치? 마신 거지. 끝나버린 거지.
에헤이.
그럼 이제 그 여자는 어떻게 되는 거냐. 자기도 모르겠다. 내가 그 사진이 문제가 있다는 걸 왜 알았냐면은 그 사진을 태우고 있는데 다 태웠는데 태우고 이제 묻고 제사를 지냈는데 그 원령이 내 꿈에 나타나가지고 내 갈비뼈 부분하고 왼손을 짓밟아 놓더라.
음. 음. 음.
그래서 나는 그 사진이 문제가 있는 줄 알고 자기는 태워버렸으니까 모르는 거잖아요.
음.
어떻게, 어떤 사진인지.
아.
그 남자를 부르니까 그 남자가 여기가 없어졌다 해가지고 그 남자한테만 마시게 했다.
음. 아, 소통이 잘 안 됐구만.
그러니까 그 여자는 어떻게 되는 거냐.
음.
뭐 혼령이 이 정도로 만족을 한다면은 거기서 끝나겠지만 그 뒤로는 자기도 모르겠다.
아, 혼령이 그러면 놔줄 때까지 고통을 받아야 된다.
자기는 모르겠다. 그런 거예요.
정형외과 평생 회원권 뭐 이런 거네.
하, 그래서 이제 그 분은 그 여자분 제가 알기로 그 뒤로 병원 신세를 두 번 정도 더 져요.
아까 손목?
예. 손목 나가고 갈비뼈 나가고 어깨도 탈구됩니다.
어, 뭐지? 코스인가?
그 뒤로는 아무런 탈이 없다고 하는데, 예.
아, 그때 놔줬는갑네.
그러니까 생각해보면은 남자는 갈비뼈가 아작나고 여자는 손목이 나가고 다른 남자는 어깨가 나갔잖아요.
그쵸? 네. 그쵸?
그러니까 아마 이게 뭔가 코스가 있었나 봐요. 근데 그 여자만 이걸 다 당한 거죠.
어, 어, 혹시 그, 그 부위 세 군데가 혼령들이 막 좋아하는 그런 부위 아닐까요?
그건 아닌지 않을까요? 그, 그 제가 그 어디서 들어봤는데,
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소고기도 왜 뭐 맛있는 부위가 있고 <laughs> 막 그런 게 있듯이 귀신들이 좋아하는 부위가 있지 않나?
아, 그 눈을 좋아한대요.
귀신이?
예, 눈을 좋아한대.
어,
제가 이걸 어디서 들은 얘기인데 다른 거는 자기들이 다 조종을 할 수가 있는데 눈은 자기들이 조종을 할 수가 없대요.
네. 네. 오,
그래서 눈이 그 세상을 보는 그런 거잖아요.
창. 음,
창 그런 그런 거에서 좋아한다는데 귀신들이. 그래서 귀신들한테 진짜 나쁜 짓을 하잖아요.
네.
제일 먼저 뺏어가는 게 눈이래. 눈을 멀게 한다는데.
어, 진짜?
예.
어우, 참 신기한 이야기네요.
그 다음에 이건 좀 다른 이야기인데 그 좋아하는 부위 나와서 하는 이야기인데요.
네. 네네네.
그러니까 갑자기 생각난 거예요, 저도.
네. 깁니까?
아니에요. 짧은 이야기.
네.
남자 두 명이 내기를 했어요.
네. 어떤 내기?
아는 여동생이 신내림 받으면은 왜 막 작두에서 막 타고 막 그러잖아요.
네. 음, 네네네.
그거를 그 두 명이 봤나 봐.
칼 타는 거를.
칼 타는 걸 봤나 봐요.
와우.
그래서 그걸 타는 걸 보다가 그 남자 두 명이 내기를 한 거예요.
네. 네.
야, 저게 진짜 작두일까?
어,
저게 진짜 작두 아니겠지?
날이 무딘 게 아닐까? 뭐 이런 거.
날이 무딘 게 아닐까?
음,
아니면 뭐 발에 뭘 신는 거 아닐까?
음,
맨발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뭐 아래 뭐 있다던가, 예.
보호 장비 같은 거. 음,
뭐 스케이트처럼 타는 거 아닐까? 뭐 그런 얘기를 했나 봐요.
음, 음,
근데 어떤 남자는 타는 거다.
음, 음.
어떤 남자는 아니다. 진짜 막 귀신이 보호해주는 거다.
아, 그 내기.
어떤, 어, 어떤 남자는 날이 무딘 거다.
음,
내기를 했나 봐. 실험, 근데 실험을 한 방법이 없잖아요. 그거를 어떻게.
음,
그래서 그 여동생 그 신내림을 받았던 그 사람한테 그걸 말한 거예요.
음.
내가 이런 이런 우리 둘이 이런 이런 내기를 했는데 그 진짜냐?
네. 네.
그러니까 그 여동생 입장에서 아, 당연히 진짜 작두다 이러지.
음, 음, 음,
근데 야 저걸 어떻게 믿어?
음, 음,
실험해보자. 그 네가 탔던 작두 너 어디서 구해올 수 있어?
음, 음,
그러니까 어 구해올 수 있어. 그럼 네가 한번 준비를 해봐. 우리 두 명이 한번 실험을 해볼게.
음, 네,
이러고 실험을 했어요. 그걸 구해온 거예요. 진짜 그 작두를.
네.
그래서 자기는 그거를 그러니까 종이 있잖아요. 종이를 그 작두에 이렇게 진짜 쑥 잘려요.
오,
근데 그 여자 무당은 그걸 그냥 타는 거예요. 그 작두 위에 이렇게 걷는 거예요.
맨발로.
이러고.
오,
신기하잖아요. 그래서 야 이게 진짠가 보다 이러는데 야 저 못 믿어. 저 뭔가 트릭이 있는 거야. 이러고 그 남자가 올라갔어.
음, 음, 으,
그 작두 위에 올라가려고 하는데 미끄러진 거예요. 그 위에서. 그거 딱 넘어졌는데 얼굴이 이렇게 딱 넘어졌는데 바로 이렇게 딱 찍힌 거예요.
눈 쪽에?
눈 쪽으로.
으,
근데 눈알은 안 다쳤는데 여기 이렇게 상처가 난 거예요.
어, 그 원피스에 그런 캐릭터 있지 않습니까?
길게. 샹크스. <laughs> 예, 샹크스처럼 이렇게 길게 이렇게 난 거예요.
샹크스 같이? 세로로? 와,
막 피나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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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파 이러고 일일구를 불렀어요. 이, 이 작두를 타다가 넘어졌어요.
네.
이러고 딱 했는데 그 일일구 구급대원이 이게 진짜 작두입니까?
음,
이러고 손으로 이렇게 쓱 했는데 손은 안 다친 거예요.
어, 응?
응급대원.
뭐야?
손이 안 다친 거예요. 그래서 그 내기를 했던 그 애 있잖아요. 이 진짜 작두다 했던 그 내기를 했던 애.
네, 네, 네.
어, 이게 왜 안 잘리지? 이러고 종이로 이렇게 쓱 했는데 종이 또 쑥 잘려요.
뭐야?
근데 자기가 이렇게 그 칼날 이렇게 만져봤어요. 이러고 안 잘려요.
네. 뭐지?
그 남자애가 근데 그걸 이러고, 이러고, 이러고 이제 지혈을 받다가 그거를 보고 너무 어이가 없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야 이거 뭔가 있는 거 아니야?
그렇지.
이러고 자기 손 이렇게 쑥 대는데 저기 손, 손바닥 이렇게 픽픽 팍 나는 거예요.
뭐야, 그 사람만. 아, 혹시 그런 거 아니야? 믿음?
그런 거 아닐까요?
뭐 무시를 했다, 뭐 이런 개념에서?
근데 이제 그 여동생이 야 노했다.
어.
이거 잘 신이 좀 노했다.
아,
그러니까 좀 빨리 좀 나가라.
넌 신이 노했기 때문에 계속 상처를 입는 거다.
나가라.
어,
네가 계속 여기 있으면은 나도 다쳐.
어.
나가. 나가. 나가.
아,
나간 거지. 근데 이제 걔가 이제 궁금해진 거예요.
네.
그 전화로 물어본 거예요. 야, 근데 내가 그, 그 눈 다치네 이렇게.
누가? 어, 다친 사람이.
내가 눈을 다쳤잖아. 근데 내가 넘어졌는데 난 분명 이마에 찍힌 것 같거든?
네. 음,
근데 왜 이렇게 상처가 났을까? 이러고 전화로 물어본 거예요.
네.
근데 그때 그 여동생이 그 애한테 이런 말을 한 거예요. 귀신들이 좋아하는 부분이 눈이다.
아,
너는 눈을 가져가려고 했던 것 같은데 우리 장군님이 눈을 보호해 준 거다.
음. 그나마 보호해 준 거다.
그나마. 그나마. 그래서 너는 우리 장군님한테 고마워하면서 살아라. 이러고 딱 전화 끊었대.
음.
그 눈 다친 사람이 자기 친구한테 얘기하고 그 친구가 그 친구분이 자기 동생한테 얘기하고 그 동생이 아닙니다.
혹시 친구 이름이 루피 아닙니까? 아, 죄송합니다. 혹시 배 타십니까?
<laughs> 아, 네, 네, 손도 아 손도 두 개 다 멀쩡합니다.
아, 아니, 혹시 칼 잡으십니까? 아, 아닙니까? 아, 그렇군요.
네, 그, 그 동생이 저한테 얘기를 한 거죠.
음, 음. 아, 서비스 이야기까지.
이렇게 저는 네, 서비스 이야기.
아우, 잘 들었습니다.